Q
최번개는 왜 주류픽이 될 수 없죠?
이오리 같은 대공 강캐에 너무 약하니까요.
Q.
이오리랑 가크 들고 하부르신에게 털리긴 힘들겠죠?
네, 98의 유명한 똥캐들입니다.
Q.
어드밴스에서 무한나락 콤보는 불가능한가요?
네, 그거 맞으면 진짜 미친놈입니다. 20년 동안 동인천에서 왕오브만을 깊게 연구하신 케인 황제님은 가능합니다. 97 오로치를 똥캐라 물타기 하는 것도.
오로치 별로 안 좋아.
짬발 하나에 개 털리는 것도.
아 죽이고 싶어.
마침내 남타까지.
렉이 렉 때문에 지금 연결이 안 돼.
20년을 연구해도 한결같이 털리는 건 케인TV 뿐입니다. 차원이 다른 채널, 케인TV.